삼자미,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나 인도다. 할렐루야, 2021년 12월 26일 주일입니다. 성경통도, 엽기통도. 성경 속의 풍덩 하나님 나라를 재미있는 드라마처럼 오늘 엽기서 12회입니다. 그리고 2021년 12월 26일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의 축복이 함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유정임미 거드는 축복된 주일이 될수 있기를 바라고 오늘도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마지막을 복으로 또 하나님 앞에 받는 귀한 축복된 날이 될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미사오며 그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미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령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어 빌라도에게 권한을 받으사 십장 옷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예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욥기 제34장 엘리후가 말하여 이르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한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욕과 같으랴 욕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너희 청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드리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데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마들 내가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정의를 미워하시는 이시라면 어찌 그대를 다스리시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이를 그대가 정죄하겠느냐. 그는 왕에게라도 무용지물이라 하시며 지도자들에게라도 악하다 하시며 고관을 외모로 대하지 아니하시며 가난한 자들 앞에서 부자의 낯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으로 질신 바가 됩니다 그들은 한밤중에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사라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함을 당느니다 그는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망의 그늘이 없는가 하나님은 사람을 심판하시기에 오래 생각하실 것이 없으시니 세력 있는 자를 조사할것 없이 꺾으시고 다른 사람을 세워 그를 대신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그는 그들의 행위를 아시고 그들을 밤사이에 뒤집어 퍼 흩으시는도다 그들을 악한 자로 여겨 사람의 눈 앞에서 치심은 그들이 그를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깨달아 알지 못하니라 그들이 이와 같이 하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상달하게 하며 빈궁한 사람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들리게 하느니라 주께서 침묵하신다고 누가 그를 정죄하며 그가 얼굴을 가리신다면? 누가 그를 배울 수 있으랴? 그는 민족에게나 인류에게나 동일하시니 이는 경건하지 못한자가 권세를 잡아 백성을 올가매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대가 하나님께 아르기를 내가 죄를 지었사오니 다시는 범죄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깨닫지 못하는 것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악을 행하였으나. 다시는 아니하겠나이다 하였는가? 하나님께서 그대가 거절한다고 하여 그대의 뜻대로 속전을 치르시겠느냐? 그러면 그대가 스스로 택할 것이요, 내가 할 것이 아니니, 그대는 아는 대로 말하라. 슬기로운 자와 내 말을 듣는 지혜 있는 사람은 반드시 내게 말하기를. 요비 무식하게 말하니 그의 말이 지혜롭지 못하도다 하리라. 나는 요비 끝까지 시험 받길 원하노니, 이는 그 대답이 악인과 같으니라. 그가 그의 죄에 반역을 더하며 우리와 어울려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제 35장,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그대는 이것을 합당하게 여기느냐 그대는 그대의 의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말이냐 그대는 그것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며 범죄하지 않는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묻지만은 내가 그대와, 및 그대와 함께 있는 그대의 친구들에게 대답하리라 그대는 하늘을 우러러보라 그대보다 높이 뜬 구름을 바라보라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그대의 악행이 가득한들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그대의 악은 그대와 같은 사람에게다 있는 것이요. 그대의 공의는 어떤 인생에게도 있느냐. 사람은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의 힘에 눌려 소리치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자가 없구나. 땅의 짐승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가르치시고, 하늘의 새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시는 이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이도 없구나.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가 없으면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십니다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이래 판단하시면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보냐 그러나 지금은 그가 진노하심으로 벌을 주지 아니하셨고 악행을 끝까지 살피지 아니하셨으므로 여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제 36장 엘리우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습니다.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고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의 암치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오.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않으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입니다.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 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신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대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이제는 악인이 받을 벌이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정의가 그대를 잡았나니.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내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가게할까 조심하라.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 곤고한 가운데에서 그대를 유익하게 하겠느냐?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인생들이 밤에 그들이 있는 곳에서 끌려가리라. 삼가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환난보다 이곳을 택하였느니라. 하나님은 그의 권능으로 높이 계시나니 누가 그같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누가 그를 위하여 그의 길을 청하였느냐? 누가 말하기를 주께서 구리를 행하셨나이다. 할수있으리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다니 먼 데에서도 보느니라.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수 없고 그의 횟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보라! 그가 번개불을 자기의 사면에 펼치시며 바다 밑까지 비치시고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주십니다. 그가 번갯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갯불을 명령하사 관역을 치시도다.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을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움을 아느니다 아멘. 내 평생 살아온 길뒤 돌아보. Take two yeah. 갈길 모두 마치도 주 얼굴 볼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 신우 말하리라 찬압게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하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2021년 12월 26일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기도문 30회 기도에 능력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로 복된 주일 주일을 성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마무리 잘하는 마지막 주일 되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붙잡아 주시고 은혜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그로 격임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스러것 같이 땅에서 루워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제지은 자를 사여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에게 서고 없소서 대개 나라와 권시와 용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옵나이다 아멘.